그 지금 현재 임차인은 되게 오래 하신 분이라 그랬죠. 20년 정도. 예, 근데 자기 좋아요. 예. 자기 그 직원 이름, 직원 앞으로 이름 바꿔달라는 거죠. 예, 네, 네, 어, 네,
예전부터 그 가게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네.
대기업을 갔다가 다시 나오셔서 계속 같이 있게 되셨었대요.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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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예. 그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그게 그런 히스토리가 아니라요. 그 제 말씀은 그 현재 임차인이 그 직원 앞으로 임차인 명의를 변경하는 이유가 그 그냥 형식, 자기가 실제로 하는데 형식상으로 변경하는 거예요? 아니면 실제로 변경하는 거예요? 그 둘 중에. 아, 실제로. 네, 좋아요. 예. 아, 그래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실제, 그, 지금 현재 임차인은 그러면 계속 이제 앞으로 운영하기가 좀 힘드니까, 그, 그렇죠. 그러니까 임차인을 이제 실질적으로 바꾸는 거네, 그죠? 예? 예. 네, 네, 네. 예, 그래요. 예, 당연하죠. 네, 네, 좋아요. 그럼 뭐 어떤 부분이 걱정되세요? 그러면 실질적, 사실은 이제 이게 그 옛날부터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 그 건물주가 저 세입자 잘 안 바꿔주니까 그거 이름만 이렇게 바꿔놓는다. 아, 이름 그렇게 거짓말하고 이제 실제로는 권리금 받고 이렇게 세입자 교체하는 그런 경우가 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 말씀 들어보면 이건 그 세입자를 그 실제로 바꾼다는 이야기를 하신 것 같으니까 그냥 원칙대로 대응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어떤 부분이 걱정되세요, 그러면? 네,
그때는 뭐라고 하셨냐면 온라인으로 판매를 좀 시작하고 싶은데 사업자 등록증을 지금 상태로 할 수가 없어서 임시로 가게 직원 이름으로 바꿔놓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지금 금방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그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안 된다고 그랬더니 지금은 저 때보다 훨씬 진짜로 연차도 있고 직원분이 같이 일하는 걸 제가 그래서 어느 정도 적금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 말씀을 꺼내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예. 네, 네.
이분이 아예 안 하는 건 아니다.
네.
이제 그쪽에서 본인처럼 매달 얼마씩 가져가긴 할 거다.
네.
오래된 거래처인데 이제 본인을 자꾸 얘기로만 거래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가게를 넘겨준다 하더라도 실물을 어느 정도 사람이 줘야 된다.
아, 근데 그거는 막 할지 안 할지 모르고요. 예. 일단은, 예, 일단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그 임차인이 실제로 바뀌느냐 아니냐 하는 그 부분이 중요한데, 실제로 바뀐다고 지금 보시는 거잖아요. 예? 아니, 이게 서류상으로는 바뀌는데, 그, 이제, 뭐, 이게 자기들이 이제 그 서류상으로만 바꾸는 거지, 실제로 내가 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매매하는 것까지
어쨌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그 직원한테 가게 넘길 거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잖아요.
하진
그래요. 그러니까 그대로 원칙대로 판단하시면 돼요. 그거를 이제 뭐, 예, 그 거짓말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을, 그쪽에서 임차인이 거짓말, 잠깐만요. 임차인이 거짓말하게 되면은 그 말이 진짜냐 가짜냐 이걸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그 세입자한테 넘긴다고, 실제로 넘긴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판이니까, 그대로 판단하시면 된다는 거죠, 저는. 네. 아니, 권리금은 당연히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거 임대인 입장에서야, 그리고 또 법에서도 막을 수 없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뭐 이제 저 적정 임대료만 받으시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제가 적금 1억이 있는데 실제로는 원래 제가 전 주인분께 등록을 넘겨주고 새로 계약하시는 분께 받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두 분이 양수양도를 하실 거기 때문에 돈이 실제로 오가지는 않아요.
네, 네,
그런 상태에서 계약서를 새로 온다고 그냥 써도 안 문제가 없을까요?
네. 없죠. 뭐, 그 계약서는 그대로 원래 하던 것처럼 쓰시고요. 1억 원 뭐 보증금 쓰고, 다만 이제 그 기존의 임차인이 A라고 한다면은 그 A한테는 그 영수증을 받고요.
네,
1억 원을 줬다는 거. 그 다음에
A한테 1억
받고 B한테는 1억 원을 우리가 받았다는 영수증을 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네. 네, 발행하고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 되시면 되죠.
이체하고 실제로 돈이 왔다 갔다 한 게 아니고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이제 혹시 뭐 특약상이나 이런 거는 이 건에 대해서 특별하게 적용해야 될 건 없는 거죠, 그러면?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것만 가지고는 아직은 이제 뭐 특별하게 특약상에 이건 꼭 넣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건 없고요. 지금 이제 B잖아요. 그죠? 새로 들어오실 분이 B하고 뭐 이야기하면서 계약 협상을 하시면서 뭐 이런 부분도 상의할 거 있으면 더 연락 주시면 되죠, 저한테.
보증금 1억에 월세 400이면은 지금 임대차 보호법상으로는 소액 임차인 이런 건 아니죠.
소액이란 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 잠깐만요.
임대차
기준 초과, 또 기준 이하.
이하면은 예,
어, 아니 이제 그게 이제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기본적으로 이제 기준 초과, 지금 뭐 서울 같으면은 7억인지 9억인지 환산보증금이 그렇거든요. 하도 자주 바뀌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어쨌든 1억에 400만 원 정도면은 기준 초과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임법 적용이 대상이 되는 임대차고요. 다만 이제 소액 임차인이라고 그래서 영세한 아주 그 사람들은 뭐 이 건물이 부도났을 때 뭐 여기서 뭐 보증금을 우선 변제 받는다든지 하는 그런 혜택을 받는 소액 임차인 그 개념을 물어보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의뢰인께서. 근데 그건 아주 작아요. 환산보증금이 뭐 1억 정도로. 근데 이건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하면은 보증금 1억에 월세 400이면은 환산보증금이 5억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소액임차인 개념을 생각 안 한다 그러면은 여기는 보호받는 대상입니다. 그리고 권리금 회수 청구 문제는 또 그 환산보증금 기준과 무관하게 높더라도 초과하더라도 권리금 회수 청구는 당연히 인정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은 이제 뭐 또 10년 보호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중요한 그 상가 임차인 보호 제도는 다 환산보증금 관계없이 다 보장이 되거든요.
사실상 <laughs> 그걸로 이게 환산보증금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 이런 부분을 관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의뢰인 같으면은. <laughs> 예.
특별히 문제는 없고 아까 그 영수증 수취하고 영수증 발행하는 그거는 실제로 돈을 거하고 관계가 없다.
예, 그렇죠. 그거야 뭐, 간단한 거고. 이제 임대차 계약하시면서 예를 들면 뭐, 원상회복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챙겨봐야 되느냐, 이런 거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 좀 고민해 보시면서. 뭐, 20년간 썼으면은 저기 뭐, 이렇게 그 원상회복 해야 될 부분도 좀 있지 않나요? 어떤가? 없나?
일단은 너무 오래돼서 처음에 10년 전에 이를 다소 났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많이 노후가 됐지만 중간중간에 알아서 뭐 여기저기 구조도 바꾸시고 막 이렇게 쓰셨어요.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원상 회복을 한다 그러면 그냥 집만 빼는 거지 이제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오래돼가지고요. 그러면 지금 이제 인수 양도 양수를 어떻게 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지금 외관상으로 전혀 변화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군요.
있는 간판 그대로 사용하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그분들은 그 미로 화방이라는 간판의 그 명칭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하시는 건가 봐요.
네. 네.
그 애착이 너무 크셔서. 그래서 그것만 유지가 되면 안에 있는 시설이라든지 그거는 그대로 그러니까 외부 손님들은 전혀 모르죠.
예.
누가 사장님이라든지.
그거는 뭐, 예,
그렇게 그냥 계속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하여튼 뭐, <laughs> 그거는 이제 뭐, 임대인 입장에서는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그, 이게, 어, 그, 이게 뭔가 한 변화잖아요.
네네.
거의 뭐, 이건 더구나 20년 만에 변화니까, 그 변화할 때 여러 가지를 좀 많이 챙겨 보셔야 돼요. 이게 다른 이야기인데요. 이게 뭐 A에서 B로 바뀔 때 뭘 중요하게 저기 챙겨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과 별개로 어떤 변곡점, 이런 것이 있을 때는 좀 챙겨봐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그런 타이밍으로 해서 그 매장에 한번 들어가 봐서 챙길 거 있는지 이런 부분도 좀 보시고요. 보통은 원상 회복이 제일 중요하죠. 그게. 그렇죠. 뭐 훼손된 거 있는지. 그게 이제 만약에 이제 그게 걸러지지 않고 그냥 B 앞으로 그냥 넘어갔다 라고 하게 되면 나중에 B가 나갈 때 그 부분을 이야기하기가 사실 어렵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기가 해놓은 게 아니잖아요.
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A가 있을 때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문제점이 있으면은. 예, 그죠?
그러네요. 지금의 원상은 가게를
그럴 수 있죠. 어쨌든 뭐 법적으로도 그렇지만 그 감정적으로도 아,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서 B한테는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 제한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는 이제 A, B 서로 이제 이렇게 넘기고 할 때, 뭐 보통은 뭐 권리금이 주고받는다 봐야 되죠. 일반적으로는. 그렇다 그러면 이제 건물주가 아, 이거 좀 문제가 있으니까 좀 해달라, 보수해달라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받은 돈에서 이제 해결해 준단 말입니다, 보통은. 근데 이제 그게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안 되는 거죠. 내가 왜 해줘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틈틈이 보시고 요구할 건 요구하시라 이 말이죠. <laughs> 예, 그래요. 그런 게 잘 모르시니까요, 잘. 예, 예, 그래.
네.
그런 거 비롯해서 이제 좀 이렇게 진행하시다가 좀 궁금한 거 있으면 단톡방에 남겨놓으시고, 이렇게 계속 이야기 진행하시면 돼요, 그냥. 예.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네, 상담 드리고 있을게요.